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수제 요거트입니다. 양을 적게 할 경우 우유 1000ml 한 통, 마시는 불가리스 150ml 한 통을 준비합니다. 국산 우유 2000ml 한 통, 마시는 불가리스 150ml 두 통을 사용하였습니다. 우유와 마시는 불가리스를 혼합하여 줍니다. 미니 의료 온열기를 깔고 이불을 감싸 덮어줍니다. 저녁에 만들어 아침에 꺼내면 편합니다. 기계의 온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온도는 너무 뜨겁거나 낮은 온도보다는 따뜻하다 느낄 정도면 좋습니다. 반 정도 응고가 되었다면 냉장고에서도 요거트가 만들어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수제 요거트는 생선가스 소스, 양배추, 옥수수, 과일 샐러드, 각종 소스 활용 가능합니다. 온가족 건강 지켜주는 수제 요거트, 간식이 필요 없어 활용도가 높은 요거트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